매달 15만원. 전국 7개 군의 농어촌 기본소득 지급 시작. 드디어 현실이 됐습니다. 농어촌 주민에게 기본소득이 지급됩니다. 매달 15만원, 해당 지역 거주 주민 전원에게. 이 사업은 바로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입니다. 지금부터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언제부터 지급되는지 3분 만에 정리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1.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이란 정부가 인구 감소와 지방소멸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2026년부터 2년간 전국 7개 군을 선정해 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시행합니다. 선정된 지역은 경기 연천군, 강원 정선군, 충남 청양군, 전북 순창군, 전남 신안군, 경북 영양군, 경남 남해군. 이 지역 주민이라면 나이소득 제한 없이 거주 요건을 충족하는 주민에게 월 약 15만원 상당 지역사랑상품권 지급. 2. 지급 방식과 금액. 지급 방식은 현금이 아닌 지역사랑상품권 형태로 지급됩니다. 즉, 지역 내 상점이나 전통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4인 가구 기준으로는 월 60만원 수준. 지역 경제에 직접 순환되도록 설계된 겁니다. 신안 영양은 월 20만원, 그 외 5곳 연천, 정선, 청양, 순창, 남해는 월 15만원씩 지급. 지급 시기는 2026년부터 단계적으로 시작될 예정이에요. 최대 2년 지급. 3. 왜 이 사업을 하나요? 농어촌은 지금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지방 소멸 위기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기본소득을 통해 주민의 생활 안정은 물론 지역 소비를 늘리고 균형 발전을 촉진하는 게 핵심 목표예요. 즉, 단순 지원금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농어촌을 만드는 실험인 셈입니다. 4. 재원 구조와 쟁점. 총 사업비는 약 8,867억 원 규모로 국비 40%, 지방비 60%가 투입됩니다. 지방자치단체 여건에 따라 지방비 규모는 조정할 수 있습니다. 지자체의 재정 부담이 크다는 지적도 있지만 사업이 성공하면 전국 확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만큼 효과 분석과 주민 만족도 평가가 중요하겠죠. 재원은 국비 40%, 지방비 60%로 총 사업비의 100%를 구성. 매달 15만원 받을 수 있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여러분 지역도 다음 확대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하세요.